오늘 하나님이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고린도전서 1장 10절에서 31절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10절에서 31절 말씀입니다. 말씀이 조금 길죠? 네, 우리 같이 한 절씩 교독해서 같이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내 형제들아, 글로의 지편으로 너희에 대한 말이 내게 들리니 곧 너희 가운데 분쟁이 있다는 것이라. 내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너희가 각각 이르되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한다는 것이니 그리스도께서 어찌 나뉘었느냐? 바울이 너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혔으며 바울의 이름으로 너희가 세례를 받았느냐? 나는 그리스보와 가이오 외에는 너희 중 아무에게도 내가 세례를 베풀지 아니한 것을 감사노니 이는 아무도 나의 이름으로 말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내가 또한 스데바나 집 사람에게 세례를 베풀었고 그 외에는 다른 누구에게 세례를 베풀었는지 알지 못하노라. 나를 보내심은 세례를 베풀게 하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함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기록된 바 내가 지혜 있는 자들의 지혜를 멸하고 총명한 자들의 총명을 폐하리라 하였으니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냐? 선비가 어디 있느냐? 이 세대의 변론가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하게 하신 것이 아니냐? 알지 못함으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영국의 역사학자 아놀드 조셉 토인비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세계 지도에서 사라진 수많은 나라는 대부분 내부의 적에 의해 멸망했다. 내부의 적에 의해 분열되는 것은 멸망의 지름길이라는 뜻이겠죠. 우리나라도 1905년에 일본에 의해 강제로 을사늑약을 맺지 않았습니까? 이 모든 일의 배경은 이완용을 비롯한 을사오적이 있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옛적부터 외부의 적이 내부의 적이 외부의 적보다 더 무섭다라는 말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인 고린도전서도요, 후반부 12장 27절을 보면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말씀하시며 하나 되어라. 서로 분쟁하지 말고 서로를 돌아보아라. 한 공동체로 서로 하나 되는 삶을 살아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혹시 우리 안에 나뉘어진 마음이 있으십니까? 혹시 분열됨이 있습니까? 바라고 소망하기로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분열된 것이 하나 되고 나뉘어진 것이 한 몸을 이루는 그 은혜가 풍성하기를 삼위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해 쓴 편지이죠. 고린도 교회는 당시 인근에서 가장 큰 도시, 가장 번성했던 도시였습니다. 고린도 지역이 그 당시에는 한 40만 명 정도가 되었다고 하는데요. 항구 도시였기 때문에 애굽과 이탈리아로부터 물자가 수시로 드나들었습니다. 지도를 제가 올리려다가 말았었는데 지도 모양이 이렇게 생겨서 안쪽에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 이 지역에서 이 지역으로 옮기기 위해서는 배를 한참 돌아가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 내려서 여기로 보내는, 그래서 물동량이 아주 많았던 그런 도시였죠. 그만큼 돈과 사람들이 많이 모여들었던 부유한 도시였고요. 그 당시에 항구 도시, 대도시, 부유한 도시라고 하면 대부분 좀 방탕하고 제약이 가득한 그런 나라였는데 이 고린도 지역도 그런 모습이 정확하게 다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성적인 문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몸을 파는 여자라고 이야기를 할 때 고린도 여자라는 말이 대명사가 될 정도로, 그 정도로 아주 문란한, 아주 죄악이 가득한 도시였죠. 고린도 교회의 시작은 사도행전 18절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바울은 2차 전도 여행 중에 아덴에서 고린도로 넘어왔고요. 그곳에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를 만나서 같이 천막을 만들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유대인들의 수많은 비난과 반대가 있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담대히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방인 중에 디도 유스도라고 하는 자가 개종하게 되고 자기 집을 이렇게 예배처소로 이렇게 내어놓게 되었고 그곳에서 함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그 지역의 특성상 유대인과 이방인들이 섞여서 이렇게 형성되어진 혼합된 교회의 모습을 보이고 있었죠. 바울은 18개월 동안 고린도에서 사역을 하고 에베소로 넘어갔습니다. 아마도 그때 아볼로와 베드로가 그곳에서 사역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생겨난 문제가 오늘 본문 전반부 10절에서 13절까지 나오는 이 분쟁의 문제이죠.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서로서로 편을 나누고 당파를 나누어서 누가 더 잘났느냐 분쟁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이렇게 서로 당파를 나누어서 싸우는 모습은요, 당시 그 세상의 문화였고 세상의 방식이었습니다. 사실 일반적으로는 이런 모습들이 그렇게 큰 문제가 되지 않았죠. 그때 사회는요, 철학자, 수사학자들이 매우 존경받고 그 사람들을 따랐던 시대였거든요. 소크라테스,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그런 사람들을 최고의 선생으로 모시고 따르고 존경하는 것, 이것이 그들에게 있어서 당연한 것이었고요, 유행이었습니다. 사회적으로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았죠. 그런데 이것이 문제가 왜 되었냐면 이 문화, 이 유행이 교회 안에 들어왔기 때문에 문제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누구에게 배웠다, 누가 더 잘났냐, 누가 더 바르냐, 당파를 나누고 경쟁하고 나아가서 분쟁하고 분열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분위기는 11장에도 동일하게 기록되어져 있는데요, 18절에서 19절 말씀을 보면 분쟁, 파당이라는 단어로 그 당시 분위기가 어떠했는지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한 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이 아닙니까? 우리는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이죠. 그런데 지금 고린도 교회는요, 세상의 문화를 따라서 주님보다 사람, 인간 지도자의 이름을 내세우고 누가 더 잘났냐, 누가 더 옳으냐 도토리 키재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선 당연하고 일반적인 모습일지 몰라도 주님 안에 속한 이 교회 안에서는 결코 일어나서는 안 되는 모습이죠.
또 고린도전서 4장을 보면요, 교회 안에 나누어지는 것이 근본적으로 무엇이 문제인지를 잘 보여주고 있는데요. 서로 대적하여 교만한 마음을 가지지 말게 하려 함이라. 교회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이 분열은요, 단순히 유행이나 일상의 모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세상이 그러하지 않습니까? 서로 비교하고 경쟁하는 것은 결국 이 교만한 마음으로 내가 더 높다, 나를 높이고 자기를 자랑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교만이 이 교회 안에 틈타 들어온 것이죠. 세상의 죄악이 교회 안에 들어와 교회의 분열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4장 8절에 너희가 이미 배부르며 이미 풍성하며 우리 없이도 왕이 되었도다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분열의 원인이 무엇입니까? 교만입니다. 자기를 높이고자 하는 마음입니다. 죄의 근본이지요. 자기를 가르쳤던 이 사도를 핑계를 대어서 나는 높이고 다른 사람을 낮추는 겁니다. 당파를 나누어서 우리가 더 옳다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 교만이, 죄가 교회 안에 들어와서 교회를 분열하게 하고 나누어지게 무너뜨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10절은 고린도 교회 성도를 향해 이렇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아멘. 여기서 합하라라는 단어는요, 카타르티조라는 원어인데 찢어지고 망가진 구물이 복구되어서 원상태로 돌아가는 것을 의미할 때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지금 교회가 성도 간의 이 교만으로 분열됨으로 인해서 찢어지고 망가진 상태라는 것이죠. 그것을 다시 키워서 하나가 되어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찢어지고 나누어진 교회를 향해서, 분열되고 나누어진 이 공동체를 향해서 하나님은 합하라, 원래 하나된 모습으로 회복되어라 명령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하나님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 됩시다. 주 안에서 하나 됩시다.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저희들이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우리의 교만과 자기 자랑, 이 높아지고자 하는 이런 마음들 모두 다 내려놓고 주 안에서 하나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먼저 자기 자신을 내려놓으시고 우리 가운데 오시지 않으셨습니까? 신이신 하나님이 종의 형체를 가지시고 죄인인 우리를 섬기기 위해서 자기 목숨을 대속물로 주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시죠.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나보다 남을 더 낮게 여겨라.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저도 오늘 말씀으로 성도님들께 권면하고자 합니다. 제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우리 가운데 분쟁이나 다툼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하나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공동체의 이 하나됨을 위해 필요한 것, 주님의 몸된 교회의 하나됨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하나됨을 위해 가장 강력한 무기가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18절 말씀을 같이 볼까요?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아멘. 오늘 이 분쟁에 대한 말씀이 끝나자마자 바로 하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십자가의 도에 대한 말씀입니다. 여기서 이 도는요, 로고스라는 단어인데요, 바로 말씀이지요. 복음입니다. 복음이야말로 공동체의 하나됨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것이고요, 공동체의 하나됨을 이루기 위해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선포하신 은혜와 사랑, 구원의 역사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 영생의 복을 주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세상에 이런 신이 도대체 어디에 있습니까? 전지전능한 능력으로 세상을 다스리는 신은 있지요. 말 잘 들으면 상을 주고 말 안 들으면 벌을 주는 그런 신들은 있습니다. 그런데 자기가 만든 이 피조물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내어놓기까지 사랑하는 신, 도대체 어디에 있단 말입니까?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이 십자가의 도는요, 미련한 것입니다. 그 신을 따르는 우리들도 미련하게 보입니다. 내가 잘되고 내가 성공하고 나의 만족과 유익을 추구하는 이 세상이 보기에는 성경에서 말하는 오늘 말씀이 얘기하고 있는 이 진리는요, 분명히 미련한 것이죠. 그래서 23절을 보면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 부활, 이 복음은요, 이방인들뿐만 아니라 유대인에게도 거리끼는 것입니다. 그럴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왜냐하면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은 장본인이지 않습니까? 더군다나 유대교 율법에 나무에 달려 죽는 것은 저주를 받은 것입니다. 하나님께 벌을 받은 것이죠. 또 십자가 형벌이 얼마나 수치스럽습니까? 벌거벗겨진 채로, 우리가 영화나 이런 데 보면 그래도 아랫도리를 이렇게 가리셨는데 실제로는 온몸이 벌거벗겨진 채로 나무에 매달려 있는 것이죠. 극심한 고통 속에서 몸부림치다가 죽어가는 형벌이 바로 이 십자가의 형벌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독일 철학자 헤겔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십자가 형벌을 받는 죄수는 상대적으로 적은 비용으로 공개적 효과가 크고 며칠 동안 형언할 수 없을 정도로 극심한 죽음의 고통을 겪어야 했다. 그러니 유대인이 보기에 이 복음은요, 거리끼고 불편한 진실인 것이죠. 같은 민족 유대인이 보기에도 이러하니 세상이 보기에는 어떠하겠습니까? 예수님의 죽음, 참 초라한 마무리이지 않습니까? 한때 그들이 믿었던 이 신의 아들, 이 신적인 존재가 그 민족이 가장 저주스럽다고 이야기하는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예수님의 그 신적인 모습을 부정하는 것이고요, 가장 미련한 죽음이고 실패한 인생이라 볼 수 있겠죠. 그런데 오늘 말씀은 이 예수님을 향해서 미련하다, 거리끼는 것이다 말하는 이 세상을 향해서 스스로 지혜 있다, 총명하다, 그래서 더 높은가, 누가 더 높은가 교만한 이 세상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19절인데요. 기록된 바 내가 지혜 있는 자들의 지혜를 멸하고 총명한 자들의 총명을 폐하리라 하였으니. 아멘. 너희가 스스로 지혜롭다느냐? 스스로 총명하다고 생각하느냐? 내가 그 지혜를 멸하고 총명을 폐하리라. 25절입니다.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이 아무리 발전하고 잘 사는 사람, 똑똑한 사람이 많아진다 할지라도 결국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오늘 말씀은요, 도리어 그들이 미련하다고 하는 이 복음, 이 십자가의 도가 능력이라고 선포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복음을 말하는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구원의 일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일을 행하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은요, 세상에서 말하는 것과 정반대의 가치관, 세상과 전혀 다른 세계관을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것은 2000년 전에도 그러했고요, 지금도 그러합니다. 세상과 교회, 세상 나라와 하나님 나라는 단 한순간도 같은 방향을 향해서 같은 길로 나아갔던 적이 없습니다. 생각이 다르고요, 살아가는 사고방식이 다릅니다. 우선순위가 다르지요. 말과 행동이 다르고요, 선택의 기준이 전혀 다릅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방식은 부유하고 안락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효율적이어야 됩니다. 손해를 보아서는 안 되지요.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지혜롭다, 성공했다, 잘됐다. 그래서 세상에서 또 떵떵거리며 잘 살아갑니다. 하지만 교회는요, 세상과 다르지요. 교회 안에는 이런 세상의 가치가 통용되지 않습니다. 통용되면 안 됩니다. 들어와서도 안 되지요. 교회는요, 때로는 좀 안락하지 않아도, 때로는 효율적이지 않아도, 손해를 봐도 이 길이 생명의 길이라는 확신이 있을 때에 묵묵히 순종하며 가는 곳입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서 효율을 찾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교회는 안락한 곳이 아닙니다. 십자가의 도 위에 세워진 곳 아닙니까? 세상이 미련하다고 조롱해도요, 묵묵히 순종하는 곳, 그것이 바로 교회이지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복음, 십자가의 도를 따르는 믿음의 공동체이죠. 성도 여러분, 이 교회 안의 사단은요, 우는 사자와 같이 내부의 적을 만들기 위해서 힘쓰고 있습니다. 세상의 가치를 이 교회 안에 들어오게 하고요, 세상의 가치로 교회를 재단하고 평가하고 분열되게 만들죠. 서로 당파를 나누게 하고 하나 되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꿈꾸는 교회는 복음 앞에 하나 되는 참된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손해보아도 미련하다고 좀 핀찬 듣고, 사람들이 옆에서 좀 이렇게 비웃어도 감사하고 기뻐하고 이 미소가 입에서 끊이지 아니하고 다른 사람이 좀 뭐라 해도 그 사람을 도리어 축복하는 그런 우리 믿음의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요, 교회 안에 일어나는 이 분열의 문제를 성도는 무엇으로 이겨내야 하는가, 어떻게 하나 될 것인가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세상의 가치가 교회 안에 들어오면요, 성도는 교만해집니다.
서로 누가 더 높은가, 누가 더 옳은가 이렇게 경쟁하게 되고요. 당파를 나누고 분열하게 되죠. 세상을 따라서 서로 도토리 키재기를 하게 됩니다. 이 모든 것이 이 교회의 하나됨을 무너뜨리는 사단의 역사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복음은요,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는 능력입니다. 교회 안에 누가 인정받고 누가 존귀 영광을 받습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 받는 것이죠. 누가 세상 앞에, 누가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자랑하고 자기를 높인단 말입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만 영광 받으시고 높임 받으시는 곳이 바로 이 교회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그 말씀 안에 한마음 한 정열이 되어서 함께 나아가는 곳, 그것이 바로 교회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교회는 하나된 공동체입니다. 분열되고 나누어지는 것이 아니라 한 몸을 이루는 한 몸 공동체이지요. 본문 마지막 31절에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아멘. 더 이상 세상에 속한 자와 같이 자기 자신을 자랑하고 교만에 떠드는 그런 모습을 우리 안에 있다면 다 내려놓고 오직 주님 안에 자랑하는 그 은혜가, 복음 안에 하나 되어서 오직 주님만을 자랑하는 그 은혜가 우리 안에 충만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주 안에서 하나됨은, 주 안에서 하나됨은 성도의 의무입니다. 성도의 의무입니다. 주 안에서 하나됨은 성도의 의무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여져서 하나됨의 은혜가, 서로 사랑하는 은혜가, 용서하고 이해하고 섬기는 은혜가 오늘 예배 참여한 모든 분들의 가정에 충만하기를 삼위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